육십팔에서 육십구 쪽 교과서 속 핵심 문법. 어, have to 공부해 볼게요. Have to. Have to는 조동사예요. 동사의 말맵시를 도와주는 말이에요. 얘는 해석이 해야 한다라는 해석이에요. 그리고 조동사가 나오게 되면 이 뒤는 반드시 그 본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동사 원형만 나올 수 있어요. 동사 원형하고만 함께 쓸 수 있다라는 거. Have to 동사 원형 하면 얘는 뭐 해야 한다지. 이 must라는 조동사를 보면요. 뜻이 두 개가 있어요. 얘는 아주 센 캐릭터야. 센 캐라고 적어놓자. 뭐뭐 해야만 한다. 아주 강조해서 말하는 거고요. 의무가 아주 있는 거야. 그리고 뭐뭐임이 틀림없어. 이것도 뭐뭐일지도 몰라. 이런 게 아니라 아주 확신에 가득 차서 뭐뭐임이 틀림없다 라고 말하는 조동사가 must거든요. 그런데 이 must 중에서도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말할 때, 그럴 때 같은 뜻을 가진 게 have to예요. Have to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은 없어요. 얘는 아니고 얘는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똑같다. 그리고 have to를 기억할 때 어, 앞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오면 삼 인칭 단수 주어 삼단님이라고 선생님은 부를게요. 삼단님께서 딱 입장을 하시면 have to를 쓸 수 없고 has to를 써야 돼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해야 되고 여기 반드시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지. 조동사는 동사 원형하고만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had to는 무슨 뜻이야, 얘들아? 얘는 일단 적어보자. 해야 한다. Had to는 해야 했다예요. 해야만 했다. 과거형이고요. Will have to는 해야 할 것이다. 그 다음에 do I have to? 의문문으로 이제 물어볼 때는요. 원래 동사가 앞으로 나아가는 거잖아. 물어보러. 그래서 can I, must I 이렇게 조동사가 앞으로 나가서 물어보는데 have to는 자기가 앞으로 나가서 have to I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단어로 돼 있는 조동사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가서 물어보는데 이렇게 구로 되어 있는 구, 이렇게 두 단어 이상으로 구로 되어 있는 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직접 나가지 않고 이렇게 do를 내보내는 거예요. Do I have to? 라고 이렇게 do라고 물어본다는 거. 그래서 do I have to? 제가 해야 하나요?
요런 뜻이지. 그리고 지금 해야 한다라는 조동사가 must하고 have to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must하고 have to는 뜻이 같은 거야. 얘네 둘이 같다. 그런데 must의 부정형은 must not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cannot, will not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얘도 must not이에요. 부정형이 조동사 뒤에. 그런데 have to 같은 경우는 have to not이 아니라 don't have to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얘네들은 뜻이 두 개 달라. 긍정형일 땐 뜻이 같지만 부정형일 때는 뜻이 다르거든요. must not은 해서는 안 된다예요. 금지의 의미예요. 금지. 그런데 don't have to는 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꼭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야. 이 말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뜻이 다르지. 얘는 해서는 안 된다고 얘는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긍정형일 땐 둘 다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같지만 부정형일 때는 must의 부정형은 must not, have to의 부정형은 don't have to인데 뜻이 must not은 해서는 안 된다. 금지의 뜻이고요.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don't have to. 이거 같이 적어놓자. 이거 똑같은 표현. don't need to 이거랑 똑같아. don't need to. 그 다음에 don't have to, need not도 똑같아. need not. 요것도 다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표현. 이 조동사 have to에 대해서 잘 보고요. 조동사는 반드시 뒤에 본동사가 같이 나와야 되고 원형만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할게요. 이번에는 옆 페이지에 나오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볼게요. to 부정사는 왜 이렇게 말이 어려워, 그지? 근데 걱정 안 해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동사 앞에 to를 함께 쓰는 거를 일단 to 부정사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예를 들면 뭐 go라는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to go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런 것들을 to 부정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름이 또 이렇게 어렵게 부정사냐? 얘가 이름이 부정사인 이유는요. 얘가 아닐 부자예요. 아닐 부. 정자는 정할 정자예요. 사는 품사할 때 품사예요. 그러면 정해지지 않은 품사라는 뜻이야. 정해지지 않은 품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단어는 총 여덟 가지 중에 한 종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팔품사라고 불러. 어떤 건 명사, 어떤 건 동사, 형용사, 부사, 뭐 감탄사, 의문사 이렇게 이제 이름들이 다 있단 말이지, 하나씩. 그런데 to를 앞에다가 얘가 분명히 동사야, 정체성은. 얘 go 같은 경우는 동사잖아. 그런데 여기 앞에다 to를 딱 붙여서 to go라고 to 마법을 땡 붙이게 되면 얘가 원래 동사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되냐면 품사가 되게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 여기다 갖다 붙이면 명사처럼도 행동하고요. 여기다 갖다 붙이면 형용사처럼 자기가 행동하고 여기에 갖다 붙이면 부사처럼도 해석이 되면서 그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to 부정사예요. 원래는 단어들은 품사가 하나씩 정해지는데 얘는 그 분명히 자기 정체성이 동사였지만 앞에 to를 붙여서 to 동사 이렇게 섞어서 쓰게 되면 얘는 정해지지 않는 품사가 돼. 왜냐하면 다양하게 쓰임이 있거든. 어떨 때는 명사처럼, 어떨 땐 형용사처럼, 어떨 땐 부사처럼 쓰기 때문에 to 부정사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동사에 to 붙인 to go, to have, to eat, to breathe 이런 거 같은 경우들 다 이제 to 동, to 부정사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왜냐하면 품사가 동사가 아니고 얘네들은 to 마법에 걸린 애들이라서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쓰고 저기다 갖다 붙이면 저렇게 쓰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식으로 품사가 바뀌기 때문에 to 부정사, 아닐부, 정할정, 품사사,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 To go는 일단 가는 것, 가기 이렇게 그 행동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가기. To eat 하면 먹기 이렇게. 그래서 얘가 명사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이거는 명사거든요. 분명히 얘가 go가 동사인데 to를 붙였더니 명사가 되는구나. 이걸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to go라고 했을 때 얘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해요. 형용사는 뭐냐면 pretty girl, smartphone 이런 것처럼 똑똑한 폰, 그 다음에 뭐 예쁜 소녀 이렇게 소녀를 꾸며주는 말인 예쁜이나 똑똑한, 빠른 이런 것들을 그 형용사라고 하는 거예요. 형용사는 역할이 명사를 꾸며주는 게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런데 to go는 원래 분명히 동사였지만 to를 붙였는데 얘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Place to go 하면은 얘가 갈 곳 이런 해석이 되는 거예요. 분명히 가다였는데 갈 곳, 곳이라는 장소라는 place를 꾸며주는 말이 됐다는 거예요. 갈 곳 이렇게. 그래서 to go가 갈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형용사처럼 행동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형용사. 그래서 이걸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이제 오늘 배울 게 바로 부사적 용법인데요. go가 가다인데 to go 하면은 가기 위해서, 뭐 가기 때문에, 가는 것을 보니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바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자, 그래서 to go가 명사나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처럼 해석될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거를 이번 시간에 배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거야. 얘는 to를 갖다 붙였을 때 첫 번째 목적으로 해석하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To go 하면은 가기 위해서. 그 다음에 원인. 그 다음에 가게 되어서 이렇게 가게 되어서 그래서 이렇게 원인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근거. 네가 가는 것을 보니 이렇게 어쩌고 저쩌고 하구나. 어떤 판단의 근거로서 사용하는 이제 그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되고요. 그 다음에 결과라는 게 있어요. to부정사가 이제 아, 결과적으로 그렇게 하게 되다라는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어, to부정사는 우리가 뭐 to go라고 했다고 해서 이게 항상 가기 위해서라고 해석되지 않고 아까 말했듯이 가는 것, 갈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명확하게 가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강조해서 in order to라는 표현을 써요. In order to, 그래서 in order까지 붙여버리게 되면 빼도 박도 못하고 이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얘가 in order to뿐만 아니라 so as to도 똑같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그 to부정사의 그 부사적 용법 정확하게 말하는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밑에 문제 잘 볼게요. 그는 그 열쇠를 찾아야만 한다. 영어에 찾아야만 한다라는 단어는 없어요. 얘는 찾다. 그 다음에 해야만 한다. 이런 단어를 두 개 붙여서 찾아야만 한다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찾아, 찾다라는 동사와 해야만 한다라는 조동사를 합치는 거지. 찾다는 find고요. 해야만 한다는 must 아니면 have to예요. 그래서 찾다인 find하고 조동사가 이제 여기 앞에 to가 붙어 있기 때문에 얘는 have to를 써야 되는데요. 주어가 he라는 삼 인칭 단수야.
그래서 얘는 has to 이렇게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나는 그 책을 살 필요가 없다라고 했어요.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다. 살 필요가 없다. 이거는 사다 하고 할 필요가 없다. 요거를 섞어서 만든 단어예요. 사다는 buy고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건 don't have to예요. Don't have to. 그런데 I니까 뭐 doesn't have to는 아니고 얘는 일인칭이니까 그냥 don't have to 이렇게 하면 돼요. 그녀는 병원에 가야만 하니, 가야만 하니. 이거는 가다라는 거. 그 다음에 해야 한다. 어, 가다랑 해야 한다를 합쳤다가 이거를 의문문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 가는 건 go고요. 해야 하는 건 have to거든요. 그러면 have to go인데요. 얘가 그 물어보러 나갈 때는 얘가 이렇게 두 단어 구로 되어 있는 이렇게 준조동사로 되어 있을 땐 얘가 앞으로 나가지 않는다고 했어요. can이나 must나 will처럼 하나로 되어 있는 그 조동사들은 물어볼 때 자기가 직접 앞으로 나가거든요. 뭐 can she 아니면 will 뭐 will she 이렇게 한다든지. 근데 얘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앞에다가 어떻게 do 이렇게 물어보지. Do 또는 she니까 얘는 does라고 물어봐야 되겠지. Does she have to 이렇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you look sick. 너 아파 보여 라는 뜻이에요. look이 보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해 보이다 라는 뜻이 있어요. look 형용사. 이렇게 되면 형용사에 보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look sick, 아파 보여 라고 되는 거지. You go see a doctor는 의사를 보러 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의사를 보러 가야 해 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그래서 you have to go see a doctor 이렇게 해야 돼. 얘가 you가 아니라 he나 she였으면 has to라고 해야겠지. 우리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해석 한번 볼게요. They have to produce. Have to 하면 뭐뭐 해야 한다예요. 그러면 produce는 생산하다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생산해야 합니다. A lot of milk, 많은 우유를 to win a prize. Win a prize는 상 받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 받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되겠네. 그들은 상 받기 위해서 많은 우유를 생산해야만 합니다. We went to the park. 우리는 went to the park 하면 공원에 갔어요. To take a walk 하면 take a walk 하면 산책하다고요. 그래서 산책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돼요.
To부정사가 꼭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만 쓰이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도 괜찮지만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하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뭐뭐 하는 것을 보아하니 이렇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뭐뭐 하게 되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럼 볼게요. He went to Canada to study English. 그는 캐나다에 갔어요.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I was happy. 나는 행복했어요. To meet him. 그를 만났기 때문에 행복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를 만나게 되어서 행복했다. 내가 행복한 감정을 느낀 이유가 to meet him. 그를 만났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에요. She must be a kind person. Must be 하면은 뭐뭐임에 틀림없다거든요. Kind person 하면 친절한 사람이에요. 그녀는 친절한 사람임에 틀림없어. To help me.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것을 보니 나를 도와주는 걸 보니 친절한 사람임이 틀림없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근거가 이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을 보니 이런 어, 결, 이렇겠구나 라고 말한 거예요. 그 다음에 he grew up, grew up, grow up은 성장하다예요. 그럼 그녀는, 아, 그는 성장했어요. To be a famous actor. Actor는 배우거든요. 유명한 배우가 되어서 성장했다. 이 말은 유명한 배우로 자라났다 이런 뜻이에요. 유명한 배우로 자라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자라서 유명한 배우가 되었다라고 결과를 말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리고 to를 붙였을 때는 항상 뭐뭐 하기 위해서는 아니라고 했어요. 명사처럼도 형용사처럼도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싶을 땐 강조해서 in order to 또는 so as to라고도 쓸 수 있다고 했어요. 어, she take a walk. Takes a walk 하면은 이거 산책하다예요. 그녀는 산책합니다. Every day, 매일. To lose weight. Lose weight는요. Weight는 무게고 lose는 잃어버리는 거예요. 무게를 잃어버리는 게 뭐야? 살 빼는 거지, 살 빼는 거. 그래서 살 빼기 위해서 매일 산책합니다. 이 위해서를 to lose weight, to lose 이렇게 해도 되는데 in order to lose도 괜찮고요. So as to lose로 바꾸는 거 괜찮아요. 그래서 to 동사 원형 뭐 하기 위해 요거랑 같은 거 in order to 동원 또는 so as to 동원 이렇게 되면 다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사하기 위해서 동사하기 위해서 동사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녀는 방을 청소하기 위해 창문을 열었다예요. She opened the window. 그녀는 창문을 열었어요. 청소하기 위해서. 청소하기 위해서라는 말은 없고요. 청소하다라는 clean에다가 to를 붙이면 청소하기 위해서예요. 나는 그 메, 그의 이메일을 받아서 기뻤다는 거예요. 내가 기쁜 이유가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I was happy to get, to get, 얻게 되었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이런 기분을 느낀 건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거예요. To get his email. 그 다음에 나의 할머니는 구십 세까지 사셨다. 결과적으로 구십 세까지 살게 되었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My grandmother lived 구십 세가 되어서도 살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to be, 이거 ninety years old. To가 들어갈 곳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 I go to the library. Borrow 하면은 이거 빌리다라는 뜻이에요. Borrow 빌리다 이렇게 기억해놔. Borrow 빌리다. 얘가 borrow고 빌리다라는 뜻이에요. Borrow 빌리다. 그래서 얘가 to borrow 이렇게 얘기해야 돼. 나는 library에 갔어요. 빌리기 위해서. Some books. 몇 권의 책을 빌리기 위해서 라고 말해야 되지.